여러분도 셀로판 테이프를 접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가게 문방구 가서 사온 셀로판지. 색깔 있고 그중에 흰색도 있어요. 오른쪽 위에 여기 이 셀로판 테이프들로 실험을 진행하고 원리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대충 겹쳐놓아 보았는데요. 얼추 검정색이 보이지 않나요? 정확한 대비를 확인하기 위해 절대로 손이 움직이지 않는 확대 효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색은 삼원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색들이 하늘에서 내려와 땅에 부딪혀 우리 눈으로 들어옵니다. 왼쪽 상단 그림과 같이 땅에 부딪힌 색들이 튕겨져 나올 때 부딪힌 면의 색깔이 삼원색에 가까울수록 튕겨져 나오는 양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셀로판 종이 여러 장을 겹쳐 놓았을 때 색이 더 어두운 것입니다. 색의 삼원색이 자주 청록노랑인 거지 빛의 삼원색이 자주 청록노랑이라고 하시면 큰일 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단도용 금지. 눈으로만 보세요. 댓글로 아야 합니다.